안녕하세요, 둘리입니다. 초췌한 몰골로 시작해서 죄송하고요. 오늘은 그 프로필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안녕! 제가 어깨 운동을 좀 했습니다. 어깨만 했어요. 어쨌든 붓기 빨리 빼서 준비해서 헤어는 제가 오늘 해야 되고 메이크업만 일단 수원에 들려서 받고 그리고 서울 학동 넘어가서 거기서 촬영을 합니다. 아, 오랜만에 브이로그 반갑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실화입니까? 실화예요. 그죠? Body check. Bulk up 중입니다. 1kg밖에 안 쪘지롱. 나가기 직전에 다시 켰는데 머리는 대충 이렇게 제가 했습니다. 근데 가서 또 디테일을 수정을 해야 되고 오늘 헤어쌤이 안 나오신대요. 그래서 메이크업만 봤는데 뽀용뽀용 뽀용뽀용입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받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아저씨 같네.
이 순간만큼은 내가 성형외과 의사인 것처럼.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해주셔야죠. 이렇게. 이게 진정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형제야, 형제야.
관심 없는데요, 너무?
진짜 저는 이것만 관심 있어요. <laughs> 이 폭력적인 구도. 메이크업 끝. <laughs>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이런 상태고요. 아주 머리는 제가 했고 메이크업 쌤이 해줬습니다. 짱. 수원 오너스 메이크업 짱.
짱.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이 되어 나가는 아주 기분 좋은, 와, 완전히 그냥 행복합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앞머리가 다 젖었습니다. 지금 제가 <laughs> 머리 해놨는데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조금 재정비하고 이제 곧 촬영하겠습니다. 촬영장 도착. 준비 완료했습니다. 다시 예뻐졌죠?
어디 했어요? 웨딩?
에이미. 두 번째 컨셉 촬영이고요. 블랙 터틀넥을 입었습니다. 아, 이거 터틀넥 아니고 하프넥을 입었습니다. 네. 안경도 이렇게 쓰고 찍을 거고요. 벗고도 찍을 거예요. 몸 많이 커졌죠, 여러분?
근데 이게 이렇게 해야 보일걸? 카페 왔습니다. 촬영 소개해준 누나랑 카페 왔습니다. 친구 왔는데 자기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고 해서 손만 인사해라. <laughs> 지금 카페 와서 얘 기다렸다가 이따 혼자 밥을 좀 먹을 것 같습니다. 초밥 먹기로 했습니다. 초밥. 회전 초밥집 let's go. 진짜 혼자 옴. 혼자 코너 왔습니다. 그리워 그 송이는 내 가슴 속에 그저 소리 없이 울수록 서러워 수없이 많은 나를 나 기도해왔죠. 김진호의 가족 사진인데 울다가 울을 수도 있습니다. 나를 꼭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당신의 웃음꽃 피우기 피우기. 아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제목이 눈물의 브이로그네. 아, 브이로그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물의 브이로그였습니다. 안녕.